송원재TV 시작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가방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조금 전에 마지막 결정을 내렸습니다. 불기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기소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혐의 6가지에 대해서 심의를 진행을 했다. 청탁금지법 위반이냐, 알선수재 변호사법 위반이냐, 뇌물수수냐, 증거인멸이냐, 직권남용이냐, 이런 6가지에 대해서 심의를 했는데 결국은 불기소 처분 의결을 했습니다. 수사심의위의 결정은 참고할 뿐입니다. 권고사항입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이미 무혐의 처리를 했습니다. 이게 가장 결정적인 것은 청탁금지법이 가장 포괄적입니다. 직무 관련성, 대가성이 없었다. 지금 이 목사라고 이야기하는 최재영이 계속 청탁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청탁의 내용이 그러니까 김창준 전 미국 연방 하원 의원 국립묘지 안장, 이 부분은 청탁이 아니고 그냥 알아보는 정도입니다. 이건 규정에 따라서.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제대로 알지도 못했고 이 내용은 국립묘지에 안장할 수 없다. 통일TV 송출 재개, 이건 이 가방이 전달되고 난 이후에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런 부탁이 있었다. 통일TV는 거의 친북 방송입니다. 친북 정도가 아니고 정말 종북 방송입니다. 이런 방송 재개를 해달라 청탁을 했다라는 내용인데 전혀 대가성이 없다, 관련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꼭 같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의 무혐의 처리와 꼭 같습니다. 수사심의위가 15명이 오늘 5시간 동안 논의를 한 다음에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역시 수사심의위를 믿지 못했다. 당연하게 심의위가 결정을 내린 것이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특검법을 추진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초 말씀드린 대로 이원석 검찰총장이 이 부분에 수사심의위를 왜 열었는지 알 수 없는 대목입니다. 불필요한 짓을 했다. 이게 수사심의위를 열어서 지금처럼 불기소 처분하라 이러면 야당은 어차피 믿지도 않을 거고, 불기소 처분하라 이러면 서울중앙지검의 이 결론과 꼭 같은 것입니다. 이걸 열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또 하나는 기소 처분을 하면 관련성이 없는 건 누가 봐도 뻔합니다. 직무 관련성, 대가성, 불필요한 수사심의위를 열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정리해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그 주가 조작 의혹 부분입니다. 이거 지금 2년이 넘게 윤석열 정부 들어서만 2년이 넘게 질질 끌고 있습니다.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나가고 심우정 검찰총장이 취임을 합니다.
이원석이 있을 때 정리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 부분도 기소할 내용이 아닙니다. 이 주가 조작 의혹은 문재인 정권 때 2년 가까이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탈탈 턴 겁니다. 기소를 못한 겁니다. 윤 대통령과 결혼도 하기 전의 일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처럼 이 돈을 투자한 사람 90명 가운데 한 사람이 기소가 됐습니다. 1심에서 무죄 판결이 났습니다. 이제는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특검을 지금 특검 법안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가방 부분도 거기에 당연히 들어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난 총선에서 김영선과 그 문자를 주고받았다. 그게 지금 김영선만 본 것이 아니고 본인만 본 게 아니고 그 주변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본 사람들이 있다. 이게 지금 또 폭로가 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총선 뭐 선거 개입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총선에 개입한 게 없다. 총선은 모두 한동훈 대표 자신의 손으로 했다. 총선에 개입할 여지도 없었다. 총선 개입이냐 아니냐 논의는 뭐 불필요합니다. 문제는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과 문자를 주고받았느냐라는 겁니다. 두 개의 문자를. 지금 김영선도 그런 일이 없다라고 지금 부인을 하고 있는데, 이 문자를 주고받았다면 김건희 여사가 왜 이런 불필요한 문자를 주고받느냐, 또 통화를 많이 하느냐라는 겁니다. 진중권이라고 하는 그 정치평론가와도 통화를 했고, 그 이외에도 김건희 여사와 통화를 했다, 김건희 여사의 문자를 받았다라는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있으니까 이게 선거에 개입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문제를 떠나서 국정에 계속 김건희 여사가 개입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지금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는 겁니다. 한동훈과 주고받은 그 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이런 것이 문제가 되면서 김건희 특검법을 또 저렇게 밀어붙이고 있다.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한동훈 특검법, 이제 이런 걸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으냐? 한동훈 대표가 제3자 추천 이 채상병 특검법 발의를 할 수 있다. 민주당이 네 번째 채상병 특검법을 내놓았습니다. 대법원장 추천으로 껍데기는 되어 있는데 사실은 또 민주당 마음대로 특검을 임명하겠다는 것입니다. 4명을 대법원장이 추천하면 그 중에 2명을 민주당이 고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적당한 사람이 없으면 또 재추천하라 라고 하겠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민주당 자기 마음대로 특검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특검, 민주당의 특검 공격은 이재명 방탄을 위한 이 특검 공격입니다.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막는 것이 현명하냐라는 대목입니다. 오는 10월 이제 다음 달에는 이재명의 1심 판결이 나옵니다. 문재인 가족에 대해서 수사가 이제 본격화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특검 공격, 그러니까 채상병과 김건희, 한동훈 모두 이 특검을 하겠다라는 부분, 이 특검을 모두 민주당이 뭔가 특검 공격은 계속할 겁니다. 이 특검을 모두 모아서 정말 제3자 객관적인 특검을 임명하는 쪽으로 이렇게 여야 협의가 된다면 한동훈 대표의 주장처럼 이 채상병 특검법 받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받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이 독자적인 특검 법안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이 국민을 바꿔야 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김건희 여사, 한동훈, 채상병 특검 이렇게 막 주장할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채상병 특검에도 김건희 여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다 뭉뚱그려서 정말 공정한 제3자가 추천하는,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그런 특검으로 임명을 하면 사실은 민주당이 받지를 못합니다. 민주당이 특검을 통해서 정치 공작하자는 것이거든요. 매일 특검 수사를 빙자해서 언론 플레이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안을 국민의힘에서 먼저 제안할 수도 있다. 그래서 국민을 바꿀 수도 있다. 공수처의 이 채상병에 대한 수사, 이게 이번 달에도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 지금 공수처의 수사 능력입니다. 수사 자체가 지금 제대로 되지도 않는다. 대통령의 통화 기록까지를 지금 입수를 한 이 공수처가 이 수사 결과를 내놓을지도 지금 연말까지 나올지 나오지도 않을지 지금 애매한 이런 상황입니다. 민주당의 이 특검 공격을 어떻게 어떤 형태로든지 한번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의료 대란 위기와 관련해서 이 한동훈 대표가 큰 작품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공격을 받으면서 당 안팎에, 그리고 이걸 정말 조심조심 하면서 이건 당정 갈등이 아니다, 윤한 갈등이 아니다, 그게 큰 게 아니다. 지금 무슨 갈등 뭐가 있든지 간에 이 의료 대란, 이 위기는 막아야 한다. 한동훈 대표의 말이 맞지 않습니까? 이거 제로 베이스에서 의사들을 나오게 해서 협상을 해보자. 방법을 찾아야 한다. 어떤 경우에든. 그래서 지금 가닥이 잡혔습니다. 한동훈의 안대로 2026학년도부터는 이 제로 베이스에서 의논을 하자. 여야 의정 협의체도 만들자. 윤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의료계에서는 2025학년도 내년부터 이 의논을 하자는 겁니다. 내년은 지금 뭐 입시 요강이 다 정해졌습니다. 이걸 과연 협상 테이블에 올려서 얼마만큼 건드릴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래도 의사들을 불러내기 위해서는 2025학년도도 뭐 일부 테이블에 올릴 수는 있다. 그까지는 양보를 해야 할 겁니다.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뭐 의사들을 불러내야 합니다. 저 전공의들, 의대 학생들입니다. 그만큼 심각하다. 이런 와중에 한동훈 대표가 상당한 정치력, 이 상당한 중재 능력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참 그 말이 인상적입니다. 지금 당정 갈등, 윤한 갈등은 이 의료대란 위기 앞에서 사치일 뿐이다. 사치일 뿐이다. 의료대란 위기를 막는 데는 무슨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물꼬를 좀 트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특검 공격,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민주당은 뭐 이판사판입니다. 이 부분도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시간을 좀 두면서 어떻게 이 민주당의 특검 공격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국민의힘이 맞받아칠 것인가. 이미 한동훈이 그 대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명백하게 제3자 공정한 특검이라면 국민의힘이 또 국회 정상화 특검 공격, 이 특검 전체를 묶을 수 있다면 국민의힘이 먼저 제안할 수도 있다. 시간을 갖고 한동훈 대표가 이 부분도 해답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논란이 끝이 나지를 않습니다. 이제는 끝을 내야 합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